만 지하철 스피치로 안 되는 분들이 좀 많이 있었어요. 그분들은 어떤 분들이냐면은 고질적인 발표 불안증을 갖고 있는 분들, 고질적인.
음,
그러니까 과거에 이제 충격적인 실패 경험이나 또는 부모님이 너무 엄하셔가지고 어릴 때부터 부모님 앞에서 밥상머리 교육을 받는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말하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음,
옛날에 공자왈, 맹자왈 이렇게 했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 아버지들이 대개 보면 좀 가부장적인 권위적인 교육을 하다 보니까 그 자녀들은 엄마 앞에서는 말을 잘하는데 아버지 앞에서 말을 못하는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죠.
음,
그렇다 보니까 이제 이런 가부장적인 뭐 어떤 가정문화에서 억압되고 또는 조건적인 사랑을 받고 또 학교 다니면서 어떤 충격적인 실패를 통해서 창피당한 경험이 있고, 이분들은 이제 잠재의식 속에 깊이 각인된 불안증을 갖고 있단 말이에요.
음, 음,
그래서 아무리 지하철 스피치 훈련을 시키건 뭐 발표를 많이 하건 스피치 학원을 1년, 2년 다니건 이거는 관계없이 말을 잘할 수가 없어요.
음,
그래서 그런 분들을 어떻게 치료를 하고 변화시킬까 고민하는 과정에서 제가 최면이라는 걸 만나게 되고, 최면, 그다음에 NLP 이런 이제 심리치료, 심리상담을 스피치 교육과 같이 연결시키면서 대한민국 최초로 심리치료 스피치 교육을 진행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는 거의 한 6,000명 정도가 지금 저를 다녀갔는데, 그 중에 이제 가장 많은 비율 차지하는 분들이 발표 불안증이나 대중공포를 갖고 있는 분들이에요.
음,
이제 그런 분들은 거의 제가 완치를 다 시켜드리죠. 이제 그 방법이 이제 심리치료와 스피치 교육이 통합되어 있다는 게 있고, 두 번째 장점은 제가 평생 회원을 만들어 드립니다.
음,
평생 회원.
음.
일반 스피치 학원은 2개월 회원, 뭐 3개월 회원 하면 끝나버리잖아요.
네.
다시 재등록을 해야 되잖아요. 여기도 한번 등록하면은 1년이건 10년이건 평생 이 학원을 다니더라도 기간 횟수에 제한이 없습니다. 마치 교회를 다니는 것처럼 한번 등록하면 끝까지 쭉 가는 거지.
음,
그래서 이제 뭐 10년 전에 등록한 분 지금 오는 경우도 있고요. 뭐 20년 전에 등록한 분 지금 오는 분도 계세요. 그런 분 많이 계세요. 그러니까 언제 오든지 제가 이제 반갑게 맞이해 준다는 점. 그래서 두 분도 가능하면 평생회원으로 우리 참만남 가족이 한번 돼보십시오. 그럼 돌아가실 때까지, 무덤에 들어갈 때까지 제가 책임을 지고 훈련을 시켜드립니다.
예, 아, 예, 그, 아, 좋지요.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여기 다녀간 분 중에 여러분들 잘 아는 분 중에 뭐 물론 뭐 이 봉숭학당의 오행자 사무총장도 있지만 또 김오곤 한의사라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참.
그 수원에 가면은 김오곤 한의사라고 왜 모자 쓰고 노는 한의사 있죠.
아, 예, 예. 그 신문에 광고도 많이 나와요.
예, 그분이 2005년부터 2010년까지 저한테 이제 스피치 훈련하고 NLP 훈련을 받다가 아침마당에, KBS 아침마당에 출연하면서 유명해진 거예요.
김호건 원장. 예. 네.
아, 맞아요. 아, 김옥원 원장. 예.
뭐 그런 분도 계시고, 이제 여기 훈련 받고 뭐 스피치 센터를 운영하는 분도 많이 계시고요.
음,
그 다음에 어떤 또 상담 센터, 또 기업체 교육 강사 이렇게 되신 분 굉장히 많이 계세요.
아, 아,
예. 그런 점에서 이제 강사를 꿈꾸는 분들, 또는 뭐 심리 상담이나 어떤 치유 변화 전문가를 꿈꾸는 분들은 저희들과 함께 하면은 아마 앞으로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음, 음,
자, 그렇게 간단하게 제가 소개를 좀 해드리고요. 여기 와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뭐냐면은 이제 긍정문을 낭독하는 긍정문.
예,
말을 잘하는 첫 번째 비결이 뭐냐 묻는다면 저는 단연코 긍정문을 낭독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드립니다.
음,
자, 일례로 여러분들 조선시대에 과거 시험을 준비하는 분들이 어떻게 과거 시험을 준비를 했습니까? 자, 아마 4살 때부터 천자문을 소리내어 읽고 또 글로 쓰고 뭐 이렇게 공부를 했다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음, 음, 음.
이분들이 과거 시험에 급제를 하잖아요. 급제를 하면은 말을 잘했을까요? 못했을까요? 우리 선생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래서 생각해 본 적이 없어가지고,
자, 지금 생각하세요. 그러면. <laughs> 자, 과거 시험을 합격한 사람 중에 말을 못한다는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나요?
어,
잘했을 것 같아요.
잘했을 것 같은데요. 공부를 많이 하니까.
왜냐면
예, 과거 시험에 합격한 사람 중에 말을 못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예,
과거 시험에
음,
하늘도 많이 나오고,
급제한 사람 중에 발표 불안증이 있어서 말을 못했다, 뭐 대인 공포증 때문에 말을 못했다, 우울증 때문에 말을 못했다, 이런 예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음, 음,
그런 역사적인 기록이 없어요.
음,
그 비결이 뭐냐면은 바로 소리내어 읽으면서 글을 쓰면서 공부를 했기 때문입니다.
음.
공부라기보다는 훈련을 했다. 훈련.
아, 훈련.
자, 글쓰기 훈련, 자, 낭독한 소리내어 읽는 훈련을 했다는 거죠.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스피치도 눈으로 보는 공부가 아니라 입으로 소리내어 읽고 글 쓰는 훈련을 해야 된다는 거 아셔야 됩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글 쓰는 거는 오늘 시키지 못하지만 어쨌든 소리내어 읽는 훈련을 여러분들 좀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럼 어떤 걸 소리내어 읽는 게 좋으냐? 바로 나를 사랑하고 자신감을 키워주고 열정을 키워주고 말을 잘할 수 있는 그 내면의 힘을 키워주는 그런 긍정적인 문장을 소리내어 읽으면 참 좋지 않겠습니까?
음, 맞아요.
맞아요? 자, 그런 의미에서 이제 긍정문 소리내어 읽는데, 이걸 제가 직접 25년 동안 훈련시키면서 아, 이런 글을 읽으면은 사람이 긍정이 바뀐다 해서 제가 직접 쓴 거예요. 이거 글자 보이세요?
음, 네.
예, 보여요.
선생님 보이십니까 이거?
근데 그거 좀 약간 어둡게 해주시면 좋은데, 밝아가지고.
<laughs>
근데 안 되죠?
그러니까 글자 안 보이시면 앞으로 오세요 여기.
아니, 아, 근데 보여요.
자, 글을 읽을 수 있겠냐 이 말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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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을 수 있습니다.
네,
읽을 수 있으면 됐어요. 그러면 지금부터 한 분 한 분이 돌아가면서 한 페이지를 다 읽는 겁니다.
예, 읽을 수, 네.
우리 강구성 원장님부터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쭉 돌아가면서 낭독을 해봤는데 어떠세요? 지금 해보니까 우리 장도 선생님.
아, 이거 뭐, 전혀 경험하지 못했던 예, 근데 아주 좋은 경험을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새로운 경험.
네, 마음이 좀 이렇게 긍정적으로 바뀌는 느낌이 있으십니까?
아직까지는 그걸 잘 못 느끼겠고요.
네.
뭐 하여튼 이상하게 기분은 좀 좋아진 것 같아요.
기분이 좋아지는 게 긍정적으로 바뀌는 거죠.
예, 업그레이드 된 것 같습니다.
<laughs> 우리 사모님은 어떠세요?
<laughs>
저도 마찬가지예요.
예,
저희는 평상시도 좀 긍정적인 편이긴 한데요.
네.
또 보니까 더 마음이 좀 마음
음.
예.
좀 안정감이 들면서 좀 편해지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네, 좋아요. 말을 잘하는 비결 첫 번째, 많은 사람들 앞에서 큰 소리로 낭독을 해라. 이게 첫 번째 원칙입니다.
음,
많은 사람들 앞에서 낭독을 잘하면 많은 사람들 앞에서 말을 잘하는 게 쉬워집니다. 여러분들 사람들 앞에 말을 그냥 잘하려고 하잖아요.
네,
기초훈련이 없이 그냥 말을 잘하기를 원하잖아요. 그러니까 말을 잘할 수가 없죠.
떨리는데 앞에 나가서 서 있으면 떨리거든요.
그거 뚫리죠. 그러니까 이제 그 낭독 문화가 참 중요하단 말이에요. 낭독. 옛날에는 우리 조선시대에 계속 그 낭독을 시켰잖아요. 소리내 읽기 만들었잖아요. 이게 소리내 읽는 과정에서 긴장 떨림이나 불안이 다 해소가 되는데 지금 현대인들은 낭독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없죠.
네.
계속 눈으로 보면서 문제 풀고 머리로 이해하는 훈련을 하다 보니까 이 표현을 못 한단 말이죠. 그래서 다시 어린아이로 되돌아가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다시 어린아이로 되돌아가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계속 소리내어 읽는 연습을 해라. 물론 혼자 읽는 것도 물론 도움은 됩니다. 혼자 읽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사람들 앞에서 낭독하는 연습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해야만 말을 잘할 수 있습니다.
음,
혼자 있을 때도 하면 좀 도움이 됐겠네요.
혼자 있을 때 당연히 도움이 되죠.
저희 애기 때 애들은 웅변학원도 좀 다니고 그런데 요즘은 웅변학원도 없더라고요. 그런 게 발표력이긴 한데 그것도 없더라고요.
웅변학원은 수도천이요.
그리고 이제 지금 <clears throat> 우리 장두식 선생님은 치매 예방 전문가잖아요.
국제학교로 바뀌었는데.
치매 예방을 가장 잘할 수 있는 비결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자, 치매 예방을 가장 잘할 수 있는 가장 첫 번째 비결은 계속 입으로 말을 해야 됩니다.
네, 네, 맞습니다.
입으로 소리를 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조음기관하고 두뇌의 이 인지기능이 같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음, 네,
자, 이 조음기관이 운동을 멈추는 순간 인지기능도 운동을 멈추게 되는 거죠.
음,
즉 말을 안 해버리면은 인지기능 자체가 멈춰버리니까 계속 기억이 망각으로 가는 거예요.
아,
근데 계속 입으로 소리내어 말을 하잖아요.
음, 예, 예, 예.
말을 하는 순간, 저 이렇게 또 낭독을 하는 순간 인지기능이 작동을 하는 거죠.
음, 음,
그래서 그 치매의 가장 큰 원인은 말할 대상이 없고 말할 수 있는 기회가 없고 계속 혼자 입을 다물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독거 노인이라든지 말을 안 하고 활동을 안 하는 사람들은 치매에 걸릴 가능성이 일반 사람보다 2배, 3배로 높아지죠.
음, 음, 네,
근데 예를 들어서 김형석 교수 같은 경우는 100살이 넘었지 않습니까?
네네.
100살이 넘었는데도 지금 뭐 TV에 출연하고 책을 쓰고 뭐 강연을 하고 엄청난 활동을 해요. 이분은 전혀 치매에 관련이 없어요.
아, 맞아요.
그래서 활동을 많이 해야 된다. 활동 중에서 가장 말하는 활동을 많이 해야 된다. 이 말씀 제가 드립니다.
음, 음,
이 발성 웃음이 왜 중요하냐?
우리는 해소되지 않는 엉어리들이 있어요. 자, 누구나 해소되지 않는 엉어리가 있는데 쉽게 말하면은 참는 것은 다 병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참는 것은 병이 된다. 시작.
참는 병이 된다.
참는 것은 다 병이 된다.
그래서 옛날에는 착하게 모범적으로 실수하지 말고 또는 말을 앞세우지 말고 결과를 만들고 말을 하고 뭐 이런 이야기 많이 했죠.
네.
그게 바로 병을 만드는 비결입니다.
속도.
예. 이게 공자가 죽어야 나라가 산다 이런 책이 나왔던 이유가 뭐냐면은 이 공자로 인해서 말 조심해야 되고 또 말을 함부로 하면 안 되고 항상 결과를 먼저 만들고 말을 해야 되고 이런 어떤 그 예의 범절이라든지 어떤 모범적인 뭐 이런 삶에 대한 중요성을 많이 강조했단 말이죠.
음, 음,
그래서 우리는 어린 시절부터 착한 아이가 돼야 되고 철이 든 아이가 돼야 되고 모범적인 아이가 돼야 됐죠.
음,
어른들한테 특히나 말썽을 부리면 안 되고 말을 함부로 하면 안 되고 장난치면 안 되잖아요. 그 모든 게 다 쌓였다 이 말이죠. 자, 쌓이다 보니까 쌓이는 것은 뭐가 되죠? 이게 억압이 되는 거예요. 억압. 억압은 엉어리가 되고 엉어리는 한이 되고 한은 화병이 되는 겁니다. 화병.
음.
자, 화병을 이렇게 설명을 해볼게요. 댐 두 개 그 수로가 없이 물이 계속 고이게 되면은 댐 두 개는 터져버리겠죠.
네.
자, 우리 마음도 표현되지 않고 계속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면 마음도 터져버리겠죠.
음.
마음이 터지는데 누구한테 터질까요? 강한 사람한테 터질까요? 아니면 약한 사람한테 터질까요?
약한 사람한테.
약한 사람한테 터져.
음,
그래서 이제 많이 쌓인 사람일수록 바깥에서는 참 잘하는데 집에 들어오면은 자기 가족들한테 술주정을 부리거나 폭력적인 행동을 하거나 이런 분들이 많았단 말이에요.
음, 음. 맞아요.
특히 옛날에 우리 아버지들 같은 경우에 밖에는 좋은 사람인데 술만 마시면 집에 와서 막 행패를 부리고 막 술주정을 부리고, 이게 뭐냐면 이제 쌓인 게 많아서 그 쌓인 것을 집에 들어와서 푸는 거죠.
음. 집에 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그 쌓아두면은 누군가를 풀어야 되는데 결국은 가까운 가족들한테 이렇게 풀 수밖에 없다라는 걸 여러분들 이해하시고요. 평소에 계속 풀어야 됩니다. 평소에 해소를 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자, 해소를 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되느냐, 이제 심리적으로는 우울증이 되고 불안증이 되고 공포증, 대인공포증, 불면증 이렇게 갈 수가 있고요.
음,
식습관의 폭식이나 과식이나 비만으로 갈 수가 있고요.
음,
신체적으로는 뭐 심장병, 위장병, 두통, 관절염, 요통, 혈압, 당뇨, 암, 심지어 또 치매, 이게 다 해소되지 않아서 생긴 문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음, 음,
이걸 그러면 해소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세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 1번, 자, 마음껏 울고 웃고 소리 지른다 이 말입니다.
음,
마음껏 울고 웃고 소리 지르더라. 자, 옛날에 장례식 문화에서 실컷 우는 것도 이게 심리치료에 굉장히 중요했단 말이죠.
음, 음.
요즘 근데 장례식 대행업체가 생기다 보니까 실컷 울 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못 울어. 해소가 안 돼 이 말이죠.
자, 실컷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실컷 이야기할 수 있는 대상이 있나요? 없죠. 여기 이제 두 분은 물론 가능해요. 이제 두 분이 같이 다니다 보니까 실컷 이야기 하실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나이가 들어서 부부관계가 이렇게 실컷 이야기할 수 있는 대상이라기보다는 니 따로 내 따로 따로따로 노는 이런 문화가 되다 보니까 이야기할 수 있는 대상이 거의 없습니다. 친구 만나더라도 체면 자존심 때문에 실컷 이야기 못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실컷 이야기하기 위해서 바로 이런 곳에 와야 돼요. 여기가 바로 참만남 심리가족이라는 그런 센터입니다. 즉 실컷 이야기하더라도 아무 문제가 안 되는 그런 공간이 바로 참만남 심리가족입니다. 여기는 평가 판단 없이 있는 그대로 수용 존중을 하고 공감대로 이야기를 다 들어주고 어떤 이야기 하더라도 전혀 문제가 안 되는 비밀 보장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데 와서 실컷 이야기를 하시라는 거죠. 그 다음 세 번째가 뭐냐면 이제 엉어리와 관련된 최면 NLP 심리치료를 해야 됩니다. 심리치료가 왜 필요하냐? 이 잠재의식에 각인되어 있는 엉어리는 아무리 이야기를 하고 소리 질러도 이게 해소가 안 되니까 그래요. 이런 최면 상태를 통해서 잠재의식의 상처를 치유를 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 중에 이제 오늘 1번을 할 거거든요. 마음껏 울고 웃고 소리 지르는데 우는 건 오늘 못하고 웃는 것, 크게 웃는 것, 크게 소리 지르는 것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 이제 웃는 것부터 한번 같이 한번 해보는데요. 이거는 제가 25년 동안 훈련시켜온 아주 시크릿, 저만의 비밀에 해당되는 건데요. 요걸 큰 소리로 외치는 것만 가지고도 우울증이 없어지고요. 자, 발표 불안증이 없어지고 대인 공포증이 없어지고 심지어는 병원에 조현병이라고 있어. 조현병 빙의 증상도 없어지고 그 정신적인 문제가 거의 99% 사라진다면 여러분들 어때요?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네.
지금은 이제 우리 뭐 아침 문진료를 안 시키는데 옛날에는 아침형 인간이라는 걸 제가 했어요. 한 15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옛날 김호곤 한의사 다니고 할 때, 그것도 오행자 사무총장 다니고 할 때, 그때 제가 이제 아침형 인간을 했는데 새벽 6시에 집합을 해서 저 뒤에 성주산을 올라갔단 말입니다. 성주산 정상에서 이제 요걸 크게 외치게 한 겁니다. 제가 크게 외치면은 여러분들 따라서 크게 외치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크게 외치는데 이걸 한 달 정도 한 게 빙의 환자가 빙의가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즉 귀신 들림이 치료가 돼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발표 불안정, 대인공포증도 거의 대부분이 사라져요. 그 정도로 이게 효과적인데 이거는 반드시 사람들 있는 앞에서 크게 외쳐야 돼요.
음.
많은 사람들 앞에서 크게 외치는 훈련을 해야 돼. 근데 가장 좋은 것은 산에 가서 등산하는 사람 많이 있잖아요.
예.
등산하는 사람 많이 있건 없건 관계없이 크게 외치는 거지. 그리고 두 번째는 지하철에 나가 지하철 승객들 앞에서 크게 외치는 거예요.
음.
요즘은 지하철에서 이제 스피치를 안 하는데 옛날에는 지하철 스피치 하더라도 큰 문제는 안 됐거든요.
지금 신고할 텐데요.
지금 신고하죠. 옛날에도 신고했어요. 제가 그래서 한번 신고 당하면은 벌금을 5만 원씩 내야 되는데 제가 25만 원 벌금 냈어요.
5번 걸리셨네.
5번 걸렸어요. 5번. 어쨌든 이제 지하철에서 크게 외치는 거 이런 게 이제 도움이 되거나 그것도 아니면 송내역에 가면은 송내역 광장이 있어요. 막 출퇴근할 때 그때 크게 외치거나 또 그는 그 홈플러스라도 백화점 있죠.
네.
백화점에 가면 사람들이 많이 왕래하거든요.
네.
백화점 정문 앞에서 크게 외치거나 이렇게 이제 크게 외치는 훈련을 하면은 뭐 대중공포, 발표 불안증, 우울증, 뭐 은둔형 외톨이, 뭐 빙의, 조현병 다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제 목소리에 맞춰서 크게 크게 한번 외쳐볼게요. 제가 선택할 테니 따라서 한번 복창하는 겁니다. 자, <laughs> 배에 힘을 주고 하셔야 돼. 자, 동그라미 자기 이름 넣고. 자, 동문아, 넌 멋있어. 시작.
한나야, 멋있어.
넌
넌 멋져.
넌 멋져.
넌 멋있는 사람이야.
넌 멋있는 사람이야.
넌 VIP야.
넌 VIP야.
동문 너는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고.
예?
따라하세요. 동문 너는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고.
두식, 너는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고.
한 번밖에 살지 못하고.
한 번밖에 살지 못하고.
이 세상을 다 준다 해도 바꿀 수 없는.
이 세상을 다 준다 해도 바꿀 수 없는.
가장 고귀한 사람이야.
가장 고귀한 사람이야.
너는 아무렇게나 살아서는 안 돼.
너는 아무렇게나 살아서는 안 돼.
이대로 아무렇게나 살 수가 없어.
이대로 아무렇게나 살 수가 없어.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너를 필요로 하고 있어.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너를 필요로 하고 있어.
정동문, 넌 없어서는 안 돼.
장두식, 너는 없어서는 안 돼.
동문, 너는 할 수 있어.
두식, 너는 할 수 있어.
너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
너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
넌 참 멋진 사람이야.
넌 참 멋진 사람이야.
만약 내가 나의 문제를 고치지 못하면
만약 내가 나의 문제를 고치지 못하면
실패와 좌절, 고통과 멸시로
실패와 좌절, 고통과 멸시로
남의 종로밖에 못한다.
남의 종로밖에 못한다.
나에겐 무한한 능력이 있어.
나에게 무한한 능력이 있어.
이제부터 그 능력을 찾아 쓰고 개발해야 돼.
이제부터 그 능력을 찾아서 개발해야 돼.
지금까지는 그 능력을 사용하는 방법을 몰랐기 때문에 할 수 없었던 거야.
지금까지는 그 능력을 사용하는 방법을 몰랐기 때문에 할 수 없었던 거야.
그래서 못한 거야.
그래서 못한 거야.
두고 봐라. 난 어떤 고난과 역경이 닥쳐도 이겨내고야 말 테니까.
난 어떤 고난과 역경이 닥쳐도 이겨내고 말 테니까.
난 이대로 꺾이지 않는다.
나는 이대로 꺾이지 않는다.
나는 절대로 이대로는 물러서지 않는다.
나는 절대로 이대로는 물러서지 않는다.
나를 무시하는 족속들아, 내 기어코 일어서리라.
나를 무시하는 족속들아, 내 기어코 일어서리라.
내 기어코 성공하고 만다.
내 기어코 성공하고 만다.
그래서 나의 성공한 모습을 당당히 보여주리라.
그래서 나의 성공한 모습을 당당히 보여주리라.
다른 사람이 다 못해도 난 해내고야 만다.
다른 사람이 다 못해도 난 해내고야 만다.
과거의 실패는 실수로 돌리자.
과거의 실패는 실수로 돌리자.
다 지나갔다.
다 지나갔다.
앞으로 잘하면 된다.
앞으로 잘하면 된다.
후회는 결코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주지 않는다.
후회는 결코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주지 않는다.
나는 앞으로 부정적인 말을 하지 않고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말만 한다.
나는 앞으로 부정적인 말을 하지 않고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말만 한다.
행복에 대해서, 번영에 대해서, 사랑에 대해서, 성공에 대해서, 부에 대해서만 말한다.
행복에 대해서, 번영에 대해서, 사랑에 대해서, 성공에 대해서, 부에 대해서만 말한다.
아, 멋있다.
아, 멋있다.
아, 훌륭하다.
아, 훌륭하다.
아, 훌륭하다.
아, 훌륭하다.
신념의 사나이 정동문은 정말로 훌륭하구나.
신념의 사나이 장동문은 정말로 훌륭하다.
나는 모든 점에서 점점 좋아지고 있다.
나는 모든 점에서 점점 좋아지고 있다.
나에게는 열의가 있고 배짱이 있고 신념이 있다.
나에게는 열의가 있고 배짱이 있고 신념이 있다.
나는 잘생기고 멋있는 사나이다.
나는 잘생기고 멋있는 사나이다.
나는 점점 모든 사람을 좋아하게 되고 그들 또한 나를 좋아하게 된다.
나는 점점 모든 사람을 좋아하게 되고 그들 또한 나를 좋아하게 된다.
좋은 하루, 신나는 하루, 오늘도 최선을 다하는 하루가 될 것이다.
좋은 하루, 신나는 하루, 오늘도 최선을 다하는 하루가 될 것이다.
매일매일 나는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매일매일 나는 모든 면에서 점점 좋아지고 있다.
나는 점점 사람들을 즐겁게 하는 말이 술술 나온다.
나는 점점 사람들을 즐겁게 하는 말이 술술 나온다.
나는 점점 상대에게 관심을 갖는 말이 술술 나온다.
나는 점점 상대에게 관심을 갖는 말이 술술 나온다.
나는 점점 상대에게 호감을 갖는 말이 술술 나온다.
나는 점점 상대에게 호감을 갖는 말이 술술 나온다.
나는 점점 상대를 인정하는 말이 술술 나온다.
나는 점점 상대를 인정하는 말이 술술 나온다.
나는 점점 상대를 칭찬하는 말이 술술 나온다.
나는 점점 상대를 칭찬하는 말이 술술 나온다.
내가 먼저 상대에게 관심을 갖고,
내가 먼저 상대방에 관심을 갖고,
내가 먼저 상대를 칭찬하고,
내가 먼저 상대를 칭찬하고, 내가 먼저 웃고, 내가 먼저 접근하고, 내가 먼저 찾아가고,
내가 먼저 웃고, 내가 먼저 접근하고, 내가 먼저 찾아가고, 내가 먼저 말을 건넨다.
내가 먼저 말을 건넨다.
까짓것 떨리자.
까짓것 떨려.
떨리는 김에 실컷 떨리자.
떨리는 김에 아예 실컷 떨리자.
떨리는 게 무엇이 두려우냐?
떨리는 게 무엇이 두려우냐?
최악의 경우 기절밖에 더 하겠느냐?
최악의 경우에 기절밖에 더 하겠느냐?
떨리려면 떨리고 불안하려면 불안해라.
떨리면 떨리고 불안하려면 불안해라.
나는 오늘부터 나의 얼굴에 철판을 깔았다.
나는 오늘부터 나의 얼굴에 철판을 깔았다.
내가 나 자신을 훈련시킨다.
내가 나 자신을 훈련시킨다.
부끄러운 장소, 부담이 가는 장소에서 떨리자.
부끄러운 장소, 다는 장소에서 떨리자.
저항이나 조롱을 많이 받는 장소에서 떨리자.
저항이나 조롱을 많이 받는 장소에서 떨리자.
나에게는 신념이 있다.
나에게는 신념이 있다.
나에게는 용기가 있다.
나에게는 용기가 있다.
나에게는 배짱이 있다.
나에게는 배짱이 있다.
떨리는 것쯤이야.
떨리는 것쯤이야.
나에겐 젊음이 있고 나에겐 배짱이 있다.
나에겐 젊음이 있고 나에겐 배짱이 있다.
운명아, 길을 비켜라.
운명아, 길을 비켜라.
운명아, 물러서거라.
운명아, 물러서거라.
멋있는 사나이 정동문이가 나아가신다.
멋있는 사나이 장동문이가 나아가신다.
나는 이제부터 수백 명 수천 명 앞에서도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다.
나는 이제부터 수백 명 수만 명 앞에서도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어.
나는 할 수 있어.
나는 해낼 거야.
나는 해낼 거야.
나는 해내고야 말 거야.
나는 해내고야 말 거야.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하면 된다.
해보자.
해보자.
두려울 게 무엇 있느냐.
두려울 게 무엇이 있느냐.
나는 반드시 성공한다.
나는 반드시 성공한다.
바로 지금이다.
바로 지금이다.
바로 여기다.
바로 여기다.
바로 나다.
바로 나다.
아, 이 세계를 품에 안고 싶은 나의 가슴아.
아, 이 세계를 품에 안고 싶은 나의 가슴아.
뜨거운 나의 야망아.
뜨거운 나의 야망아.
저 성공 있는 미래를 향하여.
저 성공 있는 미래를 향하여.
저 성공 있는 내일을 향하여 달리자.
저 성공이 있는 내일을 향하여 달리자.
힘차게 달리자.
힘차게 달리자.
아, 힘이 솟아오른다.
아, 힘이 솟아오른다.
온몸 구석구석에서 힘이 솟아오르는구나.
온몸 구석구석에서 힘이 솟아오르는구나.
나는 이 세상에 성공하기 위해서 태어났고,
나는 이 세상에 성공하기 위해서 태어났고,
성공을 보장받고 태어났다.
성공을 보장받고 태어났다.
나는 성공하고 말테다.
나는 성공하고 말테다.
운명은 강자에는 약하고 약자에는 강한 아주 야비한 것.
운명은 강자에게 약하고 약자에게는 강한 야비한 것.
운명은 지배하는 것.
운명은 지배하는 것.
운명은 개척하는 것.
운명은 개척하는 것.
나는 이제부터 나의 운명을 지배하고 나의 운명을 개척하고 말테다.
나는 이제부터 나의 운명을 지배하고 나의 운명을 개척하고 말 것이다.
운명아, 길을 비켜라.
운명아, 길을 비켜라.
운명아, 이제 내 앞에 와서 무릎을 꿇고 용서를 빌라.
운명아, 이제 내 앞에 와서 무릎을 꿇고 용서를 빌라.
여기 멋진 사나이,
여기 멋진 사나이,
불타는 투지와 지칠 줄 모르는 신념을 가지고 있는 사나이.
불타는 투지와 지칠 줄 모르는 신념을 가지고 있는 사나이.
여기 어떤 장애물이 닥치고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여기 어떤 장애물이 닥치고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뛰어넘고 이겨내고야 말겠다는 사나이 정동문이가 나아가신다.
뛰어넘고 이겨내고야 말겠다는 사나이 장동문이가 나아가신다.
나는 자신 있다.
나는 자신 있다.
참으로 자신 있다.
참으로 자신 있다.
어떤 장소 어떤 사람 앞에 가서라도,
어떤 장소 어떤 사람 앞에 가서라도
나는 자신 있게 당당하게 나의 하고자 하는 말을 하고야 만다.
나는 자신감 있게 당당하게 나의 하고자 하는 말을 하고야 한다.
아, 보인다.
아, 보인다.
뚜렷이 보인다.
뚜렷이 보인다.
수많은 사람 앞에서 열광을 하고 박수를 받고 있는 나의 장한 모습이 뚜렷이 보인다.
수많은 사람 앞에서 열정을 하고 박수를 받고 있는 나의 장한 모습이 뚜렷이 보인다.
아, 들린다.
아, 들린다.
뚜렷이 들린다.
뚜렷이 들린다.
수많은 사람들이 내 이야기를 듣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소리가 뚜렷이 들린다.
수많은 사람들이 내 이야기를 듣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소리가 뚜렷이 들린다.
아, 자신이 넘친다.
아, 자신이 넘친다.
아, 온몸에 힘이 솟아오른다.
아, 온몸에 힘이 솟아오른다.
아, 멋있구나.
아, 멋있구나.
정상에 서 있는 동문 너의 모습이 참으로 참으로 멋있구나.
정상에 서 있는 듯이 너의 모습이 참으로 멋있구나.
아, 장하다.
아, 장하다.
동문아, 참으로 장하다.
두식아,
참으로 멋있다.
참으로 멋있다.
동문아, 성공한 너의 모습이 눈에 선하구나.
두식아, 성공한 너의 모습이 눈에 선하구나.
나는 행복하다.
나는 행복하다.
나는 친절하다.
나는 친절하다.
나는 멋있다.
나는 멋있다.
오늘이 할 수 있는 바로 그날이다.
오늘이 할 수 있는 바로 그날이다.
오늘이 도전할 수 있는 바로 그날이다.
오늘이 도전할 수 있는 바로 그날이다.
오늘이 성공할 수 있는 바로 그날이다.
오늘이 성공할 수 있는 바로 그날이다.
나는 이제 실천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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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밝아오는 태양을 막을 자 그 누구인가?
밝아오는 태양을 막을 자 그 누구인가?
나는 자신 있다.
나는 자신 있다.
참으로 자신 있다.
참으로 자신 있다.
아, <laughs> 에, 에, 오호호호호, 오.